이야기는 장기윤이 재클린에게 헌신적으로 접근하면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라마 하늘입니다. 이에 대응하여 서희재는 나승필과 공모하여 장기윤과 재클린의 관계를 깨뜨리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나승필은 재클린을 찾아가서 장기윤과 서희재가 몰래 저녁에 만날 것이라고 거짓 정보를 제공하며 계획을 가속화시킵니다. 서희재는 장기윤과 서희재의 만남을 방해하기 위해 거짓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하며 혼란을 야기합니다. 한편 재클린은 나승필의 안내로 나승필이 추천한 술집으로 가서 장기윤과 서희재를 기다리게 됩니다. 장기윤은 서희재가 알려준 술집으로 급히 이동하면서 나승필과 재클린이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며 불신과 혼란이 가중됩니다. 재클린은 장기윤을 붙잡지만 장기윤은 그녀에게 자신의 몸에 더러운 손을 대지 말라며 거센 반발을 보이며 일어납니다. 이때 장기윤은 재클린이 소유한 돈을 빼앗을 기회가 왔다고 혼잣말을 하면서 장면을 떠납니다. 한편 서희재는 술 친구 역할을 하며 장기윤을 마시게 합니다. 그러나 장기윤은 술에 취해 잠들게 되고 서희재는 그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이때 재클린과 가족들은 이 상황을 지켜보며 장기윤이 서희재의 이름을 불러내며 그녀에게 완전히 빠진 모습을 목격합니다. 이후 재클린로부터 돈만 빼앗으면 간단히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장기윤은 협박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재클린은 쉽게 굴복하지 않으며 그녀는 미국에서의 어려움과 학대를 이겨내고 성공한 강한 여성임을 증명합니다. 한편 나승필도 은하의 쌍둥이 동생인 재클린이 고통을 겪는 것을 보며 그녀를 돕기 위해 노력합니다. 재클린이 자신의 의지를 저버리지 않았을 때 장기윤은 과거의 악마로 돌아가려고 하며 재클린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서희재는 장기윤이 과거 자신에게 행한 악행을 재클린에게도 가할 수 있다고 나승필에게 경고하며 재클린의 안전을 위해 힘을 모으게 됩니다. 죽음과의 교통사고에서 살아남은 재클린은 충격을 받아 정신을 잃었지만 나승필의 지지와 격려로 다시 정신을 차리며 장기윤을 상대로 복수를 시작합니다. 재클린은 나엔터에 투자하면서 회사를 확장하고 유능한 인력과 배우들을 영입하여 회사를 성장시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나승필과 재클린, 그리고 장기윤은 힘을 합쳐 장기윤을 파멸시키고 우아한 제국을 무너뜨리기 위해 노력하며 복수와 운명의 굴곡이 계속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야기를 계속 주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